네, 산들 씨가 별밤에서 노래방 반주로 부른 라이브를 두 곡에서 세 곡으로 한번 늘려볼까 하는데 어떻습니까?
예. 아니, 이게 좀, 뭐랄까요. 제가 지금 별밤직인데, 지금 그렇게 마음대로 하시면은 제가 당황스럽잖아요.
네네.
<laughs>
아니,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
예, 예. 아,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진짜 성진 씨 마음대로 하시네요.
아니, 두 곡에서 뭐 세 곡으로 늘리는 거는 뭐 플러스 한 곡이니까요.
예, 예. 그럼 오케이, 알겠습니다.
허허.
그러면은, 우리 성진 씨 오셨으니까, 제가 지금 어제까지 제가 <laughs> 뮤지컬 공연을 하다가 왔어요.
네네. 네. 저도 어제까지 네, 제가 필리핀 공연을 하다 와가지고.
아시죠? 예, 예. 그래서 당신이 부르는 거 아니잖아요.
네.
예, <laughs> 내가 부르는 거잖아요.
우후. 네.
그렇게 하는 소리인데, 그래도 이렇게 밑밥을 조금 깔고 싶어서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아, 제가 또 같이 뭐, 함께 할 수 있을 만한 곡이면, 네, 같이 해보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아, 그러면은 좋죠. 성진 씨가 예전에, 중학교 때 불렀던 곡이에요. 중학교 때 처음 불러서 제가, 아, 이런 곡이 있었구나. 또, 아, 이런 노래, 이렇게 부르면 또 멋있구나 했던 노래가 있는데, 그 곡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효신 씨의 바보. 한번 <laughs> 그러면은 불러보도록 할게요.
아, 바보.
네, 성진 씨 도와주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네.
산들 씨의 바보.
<clears throat> 네.
산들 씨 바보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진짜 미치겠다, 진짜.
와, 이거.
와, 진짜 이거 지금 그냥 가는 거예요?
<laughs>
예. 나 어떻게, 일어설 수도 없고. 네. <clears throat> 너무 모르고 있죠. 이미 떠난 사이인데 언젠가 올 거란 생각에 마냥 웃고만 있죠. 슬픈 상처뿐인데 곁에 있을 거라 믿었죠. 얄밉다, 옆에서. <laughs>
이정환.
걱정돼요. 내가 없으면 어느 것 하나도 할 수 없던 사람인데 꼭 한번 만날 수 있다면 아직 남겨진 내 맘 전하고 싶은데 내가 부족한가요? 당신을 원한 이유로 이렇게 날 외면하려 하나요? 단 한 번 사랑을 믿어요. 볼 수 있다면 나 웃고 살 수 있는데 허나 다른 사랑 찾아가란 말은 말아요. 날 버리진 않겠죠. 그럴 리 없잖아요. You.
와우.
자, 박성진!
아우, 잘하십니다.
네, verse 박성진!
<laughs>
아니, 기타 박성진 말고 verse 박성진!
이게 간주가 되게 길거든요.
길죠? 네.
그럼요.
간주 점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.
아, 그럼요.
예.
또 저도 이렇게 불러야 되나?
네네네네. 서서 불러도 돼요. <laughs>
부탁해요. 곁에 없어도 몸 조심하세요. 참 힘겨워했잖아요.
또다시 만날 수 있다면 아직 남겨진 내 맘 전하고 싶은데 내가 부족한가요? 당신을 원한 이유로 이렇게 날 외면하려 하나요?
단 한 번 사랑을 믿어요. 볼 수 있다면 나 웃고 살 수 있는데 허나 다른 사람 찾아가란 말은 말아요. 날 버리진 않겠죠. 그럴 리 없잖아요. You 가 잠시라도 기억할 수 있다면 난 그걸로 돼요.
야, 이렇게 하네요.
와. 아, 정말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우리 성진 씨의 바보였고요. 네, 산들과 성진의 바보였네요.
네.
네네. 아주 우리 바보다, 아주.
바보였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바보같이 잘 불렀어요. 네, 좋습니다.
아, 이렇게 부르는 거였구나.
<clears throat> 네네.
오호, 그래요.
깜짝 놀랐죠?
<laughs>
네.
자, 한주민님께서요.
네.
나 토크용 마이크 들고 노래하는 사람들 처음 봐요 하셨어요.
토크용 마이크 들고 이렇게 노래하는 거 처음이에요, 저도. <laughs>
근데 너무 무거워, 얘.
아, 그러니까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.
지금 많이 무거워요, 진짜.
아, 강세현 님이 진짜 감미로운 음색의 포즈가 <laughs> 너무 웃겨요.
네네.
<laughs> 아, 저도 옆에서 보다가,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막 듣고 있는데 갑자기 눈을 한번 딱 본 순간, <laughs> 아, 네. 아, 저렇게 하는 거구나. <laughs> 아, 그쵸, 그쵸.
네, 약간 우리가 거북이 같이 불렀죠?
약간.
약간 이렇게 구부러져가지고. 좋습니다. 윤지민님께서요. 갑자기 라이브라니 너무 빠른 전개 아닌가요? 역시 실친이네요 하셨습니다.
아, 그럼요. 그냥 얘기 나왔을 때 바로 들어야 됩니다.
네네네.
김강상님이 둘이 노래방 좀 다녔나봐요. 서로 주고받으면서 부르는 거 완전 노래방인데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네, 지금 딱 그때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불렀어요.
그쵸. 야,
예. 그렇잖아요.
그럼요.
예전에 참 우리가 이렇게, 그때 우리 진짜 한참 많이 갈 때는 말도 안 했어요.
노래방 되게 많이 다녔잖아요, 우리.
예, 말도 안 했어요. 우리 그냥 부르다가, 왠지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하면 나오고.
아, 그쵸.
네네.
그쵸. 그냥 눈빛만 딱 보고 그냥 바로, 아, 내 차례인가?
맞아요.
하고 바로 들어가고.
네네. 아니면은 마이크가 성진 씨 손에서 안 나와주고, 이렇게.
아, 마이크는 두 개였죠.
네, 아, 두 개구나.
아, 그럼요.
예, 우리 둘이만 간 게 아닐 텐데.
그럴 텐데. <laughs>
<laughs> 아무튼.
산들 씨가 박효신 씨 또 노래를 좋아하잖아요.
예, 아, 그렇죠.
네, 산들 씨가 데뷔하셨을 때 그 흔한 남자여서 이거 부른 영상이 화제가
아, 너무 좋아요.
아,
됐었는데 오늘 신인의 마음으로 한 소절 부탁해볼까요?
그 흔한 남자여서, 와, 이거 너무 오랜만이네요.
이게 어떤 노래죠?
가사가, 그 흔한 남자여서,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?
네.
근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.
나도 기억이 안 난다.
아, 어떡하지?
저는 모르겠습니다.
아니, 박효신 선배님 노래 중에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.
네.
그거 어느새 귀를 쉰 너무 네.
그것도 좋은데요. 전 좋은 사람이라는 곡을 더 좋아해요.
아, 죄송해요.
좋은 사람 사랑했었다면.
If you love.
아, 참, 저 DJ 때문에 못하겠습니다.
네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예.
죄송해요. 신났어요.
네, 뭐, 한 소절 들었는데도 정말 좋네요.
아무튼. 네네네.